가격 품질 가성비 네이처하이크 캠핑 매트리스 추천. 네이처하이크 자기 팽창 매트리스 D3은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자동 공기주입식이라 설치가 간편하고 5cm 두께 덕분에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TP 나일론과 PVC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수 효과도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매트리스 덕분에 편안한 캠핑 경험을 했다고 칭찬하더라고요. 특히 텐트 안에서도 따뜻하고 안정적인 느낌이 좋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야외 활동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네요. 네이처하이크 캠핑용 자체 팽창 에어 매트는 정말 뛰어난 제품이에요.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36cm 두께의 매트리스는 편안함을 보장해주고 야외에서도 푹 잘 수 있게 해줍니다. 자체 팽창 기능 덕분에 설치도 간편하고 무게가 가벼워서 하이킹 시에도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어요. 또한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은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큰 장점이에요. 여러 차례 사용해보았지만 내구성도 뛰어나고 쉽게 손상되지 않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정말 자연 속에서의 편안한 잠자리를 찾고 계신다면 이 매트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이처하이크 캠핑 슬리핑 에어 매트리스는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매트리스의 편안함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PVC 재질로 견고하며 외부 펌프를 이용해 쉽게 팽창할 수 있어 캠핑이나 피크닉 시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도 용이하고 가벼워 이동하기 좋습니다. 사용 후에도 공기를 쉽게 빼서 주머니처럼 접을 수 있어 정말 실용적입니다. 한 사람용으로 설계되어 혼자 떠나는 여행에 딱 맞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